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 산책을 하듯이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책이 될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성경 배경과 함께하는 우리 이십이 장 이십사 장까지의 산책을 짧게나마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우리 보는 것이 다음 다음 주가 되면 고난주간이 되는데요. 고난주간에 앞서서 어, 마태복음의 고난주간 이야기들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이라 함은 어, 예수님께서 베다니의 토요일날 오셔가고 기름 부음을 받고 이제 주일날 벳바게에서 나귀를 타고 승리를 입성하는 때부터 고난주간이라고 하죠. 그러나 주일날은 우리는 주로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시간입니다. 자, 이곳에서 성전산 있는 곳까지 가셔서 그 다음날 이곳에서 성전 청결을 월요일날 하시게 되고, 화요일날은 이 성전에서 많은 논쟁을 하신 다음에 감람산에 오르셔갖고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어, 심판 이야기는 마태복음으로 치자면 이십사 장부터 나오고, 이 성전의 논쟁에 대한 부분들은 이십일 장부터 계속적으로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수요일 날은 이제 베다니로 가셔갖고 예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고 여기서 가룟 유다가 배반을 하죠. 그리고 난데 목요일 날은 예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 가서 성찬을 하시고 저기 성전산 앞에 있는 겟세마네 기도에 가시, 가셔서 기도를 하시다가 잡혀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금요일 날은 어, 성전산 있는 곳에서 재판을 받으시고 그 근처에 있는 그 북쪽에 있는 안토니아 요새에서 빌라도에게 또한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결국은 골고다 있는 곳에서 고난받고 죽임을 당하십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은 무덤에 계시다가 주일날 다시 부활하시는 사건이 이제 골고다 언덕 그 바로 옆에가 어 이제 부활했던 무덤이 있기 때문에요. 같은 장소에서 일어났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금토일은 같은 장소라고 보아야 될 것이고요. 그 외 성전에 있었던 부분들, 월요일이라든지 화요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또 같이 성전에서 일어난 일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 볼 수가 없고 우리 이십일 장에 해당하는 부분은 바로 호산나 하면서 찬양하면서 나오는 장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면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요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모두 다 하나님께 찬송을 올리는 이 승리의 입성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왕으로, 겸손의 왕으로 오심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성전으로 들어갔는데 그 성전에 이방인의 뜰이 보입니다. 이방인의 뜰에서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있었죠. 원래는 저 서쪽 상가라고 하는, 현재는 통곡의 벽이라고 불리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곳이 상가였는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물건을 가지고 위로 올라와서 팔면서 기도하는 집이었던 하나님의 예배의 집을 이들이 장사치의 집으로 강도의 굴혈로 만드는 그런 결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다 쫓아낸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것은 제사장들과의 야합이 없이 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 면에서 제사장들의 야합들 그리고 이 상인들의 욕심들, 탐욕들, 이것들을 모두 예수님께서 몰아내시는 것이 이십일 장에 있었던 이야기고요. 이제 이십이 장에서는 논쟁의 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권위의 논쟁, 특별히 어떤 권위로 이것을 하느냐 하는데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하면서 되물어 버려갖고 대답을 못하게 만들고, 또 바리새인과 또 헤롯 땅을 동원을 해갖고 세금 문제로 가지고 그를 이, 이 그 세금을 드려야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동전 하나를 가지고 누구의 글이냐 하면서 하나님의 것 하나님에게, 가야, 가야, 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라 라고 말했고요. 사두개인들이 또 와갖고 부활의 논쟁을 할 때 부활의 논쟁에 대한 부분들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이십이 장에서 얘기했고요. 오늘 우리가 보려는 이십삼 장 이야기를 한번 볼까요? 이십삼 장 보면은 어, 왼쪽에 성경을 해놨는데요. 여러분들 성경을 같이 펴놓으시고 어, 글자가 조금해서 잘 안 보일 테니까 글, 눈이 보이시는 분들은 성경을 안 펴도 됩니다. 그런데 안 보이시는 분들은 펴주시면 좋겠습니다. 안 피는 걸 보니까 다 보이시는 모양이에요. 어, 이 포인트가 십 포인트밖에 안 되는데 잘 보이시나요? 권 권사님 보이세요? 강 권사님도? 예. 아, 그럼 다행입니다. 제가 해놓고서도 안 보일 거라고 너무 확신을 했나 보네요. 자, 어, 여기 큰 배경을 보면 이십삼 장부터 보면은, 어, 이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힐난하면서 그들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그랬잖아요. 회당 있어 좀 이 고라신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어, 고라신에 들어오면은 오른쪽에 회당 바로 오른쪽에 이런 자리가 있는데 이 자리가 모세의 자리라고 해갖고, 어, 한마디로 모든 이 것을 가지는 스승, 선지자 역할을 하는 그런 자들이죠. 그래서 자기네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자기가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하는 것은 선지자와 같은 역할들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 말은 그렇게 하고서 지키지는 아니한 자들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여기 이 경문과 또 이 옷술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경문과 옷술이 오 절에 나오는데요. 경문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테필린이라고 부르는 것인데요. 손에 지금 차고 있는 것입니다. 손에 이렇게 차갖고 하는데 그 찬 곳 이 알통 있는 부분 보면은 네모난 곽이 있는데 그 곽이 원래는 이렇게 넓은 것이었어요. 넓은 말씀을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쉐마 이스라엘을 육 장과 신명기 육 장과 십일 장을 여기다 써갖고 조그맣게 써갖고 집어넣는데 그거를 넓게 만들어 갖고 경건한 것처럼 만들어 놓는 이 부분들이 바로 경문을 띠를 넓게 했다라는 표현이고요. 옷술, 예수님도 유대인이니까 다 옷술이 있었겠죠. 그 옷술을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건데 이걸 길게 만들어 갖고 더 경건하게 만들려고 했고, 거기다가 이 그 회당에서는 더 높은 자리, 중, 중앙에 지금 앉는 곳이 말씀이 있는 자리예요. 거기다 떡 앉아갖고 자기가 옆에 사람들이 옆으로 다 앉았는데 자기는 가운데 상석에 앉아갖고 자기는 뭔가 대단한 것처럼 보이려고 하는, 서로 그 자리를 탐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는 자리, 또 섬겨야 되는 자리인데 그들은 섬기지 못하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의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라고 하면서 섬기는 자가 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힐난하면서 일곱 가지 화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화를 봤더니 천국문의 앞에서 사람들을 닫고 자기도 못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하는도다. 두 번째 화를 봤더니 사람들을 인도를 해놓고서 그들과 함께 지옥의 자식이 되려고 하는 것 같다. 이거 이단들이 하는 거하고 똑같죠. 이단들이 전도, 신천지 전도 시켜놓고 같이 지옥 가는 이런 일들을 지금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세 번째 화를 봤더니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은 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만 성전에 뭘로, 예, 금으로, 이게 앞에 보면 성전이 이 위에 보면 다 금이에요. 금. 금으로 다 치장해 놨거든요. 저는 금으로 치장을 하고 그것을 맹세하면 지켜야 된다라고 하면서 물질 만능주의로 그들이 이제 오염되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네 번째 화를 봤더니 근채와, 여기 보면 박하와 회향과 근채, 이 배경으로 지금 찍은 사진이 근채라고 하는 거예요. 근채는 한마디로 뭐 이 조미료처럼 쓰는, 우리 샐러드처럼 해서 맛을 좀 내는 그런 이 그 샐러드과의 거거든요. 근데 이런 샐러드는 뭐 십일조까지 낼 필요는 없는데 그런 것까지 낸다는 거예요. 그런 것까지 내면서 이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너희가 저버렸도다. 그런데 여기서 얘기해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한다. 여러분 십일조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잘하고 있다. 그러나 그 정신을 잃어버리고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데 그러면 정신만 있으면 되냐? 아니다. 정신과 너희가 이 물질도 같이 드리라는 거예요. 이단들은 십일조 왜 드리냐 뭐 얘기를 하는데요. 예수님이 이 말씀은 뭐라 그럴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행하지 말아야 될, 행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건 둘 모두 형식과 내용을 동일하게 해야 된다라는 건 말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다섯 번째 보니까 화 있을진저라고 하면서 이 겉은 깨끗하게 하면서 속은 뭐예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한 자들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이십칠 절도 비슷해요. 회칠한 무덤 같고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가 가득한 사람이에요. 무덤을 할 때는 무덤에 뭔가 썩고 있으면 회를 칠해놔요. 회를 칠해놓으면 여기에 썩는 이 뼈가 있으니까 근처에 가지 말라 그러는데 너희가 그런 존재와 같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 있을진저하면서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의 반석을 꾸미면서 내가 그 시대 사람이면 안 그랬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러면 무엇을 인정하는 거예요? 너희들도 그 조상들의 이 자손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다. 차라리 너희들의 조상의 분량을 채워라 하면서 예수님 때 와서 더 많은 핍박을 하고 더 악한 일들을 행하는 일들이 자기는 옛날 같으면 안 그랬을 것이다 고 얘기했지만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천 년 전에 유대인이었으면 더 괜찮았을까요? 예수님이 왔으면 예수님을 잘 알아봤을까요? 제자들을 봤으면 잘 대접했을까요? 십자가를 보면 십자가를 같이 져수, 져줬을까요? 그것만은 아닐 거예요. 지금 내가 못한다면 이 앞으로 흘러간다고 해도 하지 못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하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아주 신랄하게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저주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받는가 받을까 봤더니 여기 보니까 삼십오 절 보세요. 아벨의 피로부터 시작해서 사가랴의 피까지 땅에 뿌린 피라고 하는데 의로운 피를 이야기해요. 아벨의 피는 아시죠? 가인이 아벨을 죽였으니까 그게 의로운 피의 첫 번째 의로운 피. 두 번째 피는 어디냐? 사가랴가 어디 사람이냐면 여기 밑에 한번 보세요. 역대하 이십사 장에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라고 했어요. 요아스 왕이 있죠. 요아스 왕이 어떤 왕이에요? 여기 한번 족보를 한번 보세요. 빨간 지금 표시를 하나 해놨죠? 표시란 것에 빨간 화살표 해놓은 거 요아스가 있죠. 그 주전 팔백사십오 년에 됐는데 이 사람이 아달랴라고 하는 여왕이 한 칠 년 동안 통치한 다음에 왕이 되었어요. 이 아달랴는 누구였어요? 아합의 딸이에요. 아합의 딸. 아합의 딸이 다윗의 후손을 다 끊어버렸어요. 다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해갖고 했다가 이 오른쪽 그림 보세요. 여호야다라고 하는 이 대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아들 하나 남은 아들, 이 돌, 돌막질한 아이들을 자기가 품고 있다가 일곱 살이 되어서 왕이 되기 싫어하고 아달랴 왕을 쫓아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위를 다시 이어줬어요.
그랬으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런데 이 고마운 것들을 여호야다가 죽자마자 이 요아스가 조금 머리가 컸다고 여호야다의 자손이었던 스가랴가 너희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말을 했다고 그를 죽여버립니다. 그것도 어디에서요? 어디에서? 성전에서. 그래서 성전 안에 여기 써 있잖아요. 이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가랴의 아들 스가랴라고 했는데요. 이 바가랴는 대체 누굴까요? 사가랴는 알고 있는데 사건으로 보면 분명히 스가랴나 사가랴나 똑같은 사람인데 바가랴의 아들이라고 신약 성경에는 얘기하고 있고 구약 성경에는 여호야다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호야다가 누구냐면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 사람은 백삼십까지 살았어요. 백삼십까지 살았으니 중간에 아들이 있고 또 손자가 있겠죠. 그러니까 아들은 벌써 늙어갖고 먼저 죽었는지도 모르겠어요. 바가랴는. 그런데 손자는 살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 손자가 스가랴인데 이스라엘 말에는 아버지와 손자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벤이라고 썼기 때문에 번역을 그렇게 한 것뿐이고 정확한 번역을 한다면 할아버지, 할머니 이걸 제대로 좀 할아버지 그 아들 이것을 분명히 해줘야 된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 여기 요아스가 왕이 됐는데 그때 죽인 스가랴의 의로운 피까지 너희가 다 담당해야 된다. 한마디로 이런 거예요. 그 전에 죄를 계속 져와갖고 이제 심판의 때가 되어왔는데 내 때에 딱 심판이 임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전에 있었던 것들을 다 뒤집어 쓰는 거예요. 한마디로 조상들이 빚진 걸 갖다가 내가 빚을 다 감당해야 되는 그거하고 똑같은 지금 케이스가 된 것들이 예수님 시대 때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너희가 당해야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러면서 왜 이렇게 예수님이 하셨느냐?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아꼈는지를 아느냐 하면서 예를 들은 거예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과 같이 내가 너희를 너희 자녀를 모으라 한 일이 얼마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요 앞에 지금 아래 사진 하나 보이는데 눈물교회라고 하는 곳이에요. 지붕이 눈물 모양으로 생겼죠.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이 감람산인데요. 여기 감람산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렸다는데 요 안에 제단이 있어요. 이 설교하는 제단인데 그 제단에 요 모자이크가 있는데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라고 하는 이런 제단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이렇게 품으려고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고 포도원 비유처럼 수많은 선지자를 보고 심지어 이제는 아들까지 보냈는데 어떻게 해요? 너희가 이렇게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는구나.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될 것이다 하면서 어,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이지 못할 것이다. 이 부분은 이미 이십일 장에서 호산나 들어올 때 한번 했던 거예요. 이제는 이 찬양은 더 이상 너희가 듣지 못할 거다. 언제 들을 거예요? 마지막 심판 때 이런 소리가 들어올 때까지 너희 예루살렘은 황폐한 바 될 것이다. 지금도 이천 년이 지났지만 예루살렘은 회복을 못하고 있고, 회복이 뭡니까? 더 수치스러운 상황에 있어요. 왜냐하면 회교 사원이 황금돔이라고 하는 사원이 성전이 있었던 곳에 딱 서 있어갖고 절대 못 건드립니다. 여러분, 삼 차 세계대전 일어나고 싶으면 아주 간단합니다. 이 예루살렘에 있는 회교 사원 없애버리면 삼 차 세계대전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슬람에서 삼 대 성지예요. 이 메카, 메디나, 예루살렘. 여기가 삼 대 성지예요. 그런데 이걸 없애버리면 바로 세계대전이 일어나요. 그만큼 위험한 지역이 돼버렸어요, 이제는. 그러니까 이방인, 이, 이방 교도들에 의해서 점령된 도시가 이게 더 수치스러운 거죠. 이런 장소가 돼버렸다 하는 것을 보고, 이게 이제 완성될 때는 예수님이 오실 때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십사 장에 와셔갖고 이곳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보았던 부분에 성전을 사람들이 보여주려고 해요. 성전 모양이요, 사십육 년 가까이를 지-, 계속적으로 지어오면서 정말 전무후무하게 예수님 때 가장 아름다운 성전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사십 년 후에는 완전히 파괴가 돼버리죠. 주후 칠십 년에 완전히 파괴가 되는데, 파괴가 될 때 어떻게 파괴된다 그랬습니까? 예수님 이걸 예언했죠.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는다. 이 돌이 있고 돌 위에 있는데 서로를 연결하기 위해서 납이라든지 이런 걸 두고서 지진이 안 흔들리도록 만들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나중에 이걸 다 까뒤집어 버리면서 납을 다 꺼내려고 까뒤집어 버리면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이 어느 때 이것이 일어나냐라고 했더니, 어느 때가 아니라 너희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내가 알려주겠다 하면서 미혹을 받지 않도록 특별히 조심해라. 여기 보십시오. 세 번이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셔서 미혹하리라, 저 미-, 뒤에도 미혹하겠으며. 그러니까 우리가 말세가 될수록 참 거짓이 많아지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미혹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항상 깨어 있어야 되고요. 한 네 가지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 네 가지 현상이 여기서 다 얘기할 수는 없고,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흰말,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이 이 앞으로 일곱 인 재앙에서 네 번째 재앙까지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이걸 다 말해요. 이 흰말 같은 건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갖고 혼동시킨다는 거고, 여기 붉은 말은 전쟁과 전, 이 난리의 소문이 계속 일어나면서 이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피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고, 검은, 검은 말, 이 검은 말은 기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청황색 말, 이건 죽음이 온다는 것인데 예수님이 그것을 하나하나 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너희가 일어나겠으나 그러나 끝은 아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마지막 날에 또 조심하고 조심하라 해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생명의 면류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대예언, 내일 우리가 큐티에서 볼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이 마지막 심판 때에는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할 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대지진과 뭐 하나님의 대, 이 하늘의 이 모든 별들도 흐려지면서 최고의 이 재앙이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예수님이 오실 때를 뭐라고 부릅니까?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과 함께 올 것이다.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 예수님께 오실 때는 이제 모든 사람에게 보는, 보는 가운데 나팔 소리와 함께 이곳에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무화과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새가, 잎새가 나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지금 정도 이스라엘에 이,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잎사귀가 나고 잎사귀에 지금 뭐가 이렇게 맺혀 있어요? 꼭대기에 요 무화과 보입니까? 이게 이른 무화과, 이른 무화과가 같이 열려요. 같이 열리면 아주 배고픈 사람이 이제 이른 무화과를 같이 따먹는 거예요. 설익은 무화과, 이른 무화과를 따먹는 건데, 이런 무화과를 보면은 연하해지고 잎사귀가 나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는 것처럼 예수님 이런 재앙이 일어나고 이런 문제들이 더 심해지고 코로나십구처럼 전염병이 창궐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유럽이 요번에 한 칠십만 죽었다 그랬죠? 칠십만 정도 죽었다고 보고가 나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이런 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때가 가깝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 자신도 그래요. 우리 전염병이 돌면 우리는 뭐가 예수님 만날 날이 가까울 수도 있겠구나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 전 우주적인 이 심판이 있을 수도 있지만 개인적인 심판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가져야 되고요. 그때가 무엇, 무슨 때와 비슷한 데서 노아의 방주 때와 같다 그랬어요. 아무리 노아가 외쳐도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노아가 외쳤느냐 안, 안 외쳤느냐는 우리 뒤에 그 유다서인가요? 거기서도 우리가 얘기하는 거 보면은 노아가 의인인 유다가 계속 외쳐도 그들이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노아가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같으면 가만히 있었겠어요? 노아 방주 만들면서 이제 들어와라 들어와라 했는데 안 들어오다가 결국은 때가 늦어서는 그 주변에 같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게 그런 때고요. 또 마지막 때는 어떤 때였습니까? 두 여자가 맷돌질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맷돌질을 하는데 어떻게 돼요? 한 사람은 대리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이 심판을 당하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들어올 줄 알았으면 깨어 있을 텐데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이 생각하지 않은 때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며 너희들이 내가 되기 원하는 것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갖고 내가 이 시대에 맞게 나눠줄 건 나눠주고 해라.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다래요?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해갖고 어떻게 해요? 동료들을 때리고 술 취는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갖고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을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이다 하면서 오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큐티를 하면서 제가 일주일 동안 우리 그 순원들에게 보냈던 말씀들 하나하나가 여기 있죠. 그래서 이십이 장에 오면은 예복을 입지 않고 들어오는 일들에 대한 부분들 초청했는데 초청을 거절하는 사람들하고 또 합당한 회개를 하는 사람들, 합당한 회개를 했는가 했는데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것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했던 사람들. 그리고 이 십팔 절 말씀 같은 데를 보면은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보시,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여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하면서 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어떤 시험, 시험을 하는 거예요? 그야말로 이 데나리온 하나를 가지고서 이것을 드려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하는 시험을 하는 것을 보면서 바리새인들은 경직돼 있고 이 사두개인들은 타협돼 있고 헤롯 등은 타협돼 있는 이런 사람들의 와 같이 힘을 합쳐고 예수님을 같이 무찌르려고 하는 이 악함, 우리가 참 간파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고, 이십구 절 보면 예수님께서 이 사두개인들이 와갖고 부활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것으로 오해하였도다. 이 사두개인들은 자기들이 학자요 예배자요 제사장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말씀을 주신 그 본래적인 의미들, 계대 결혼이라든지 아니면 이 아브라함의 이삭의 야곱의 하나님, 이 중심을 모르고 그들이 자기 옳은 대로 말씀을 이 합리화시켰기 때문에 그들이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오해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 하면서 그들에게 천국문 앞을 닫고 자기도 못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는 일들. 여러분, 내가 잘못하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도 잘못된다는 것을 항상 깨닫고 아주 무한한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삼십칠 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예, 외치는 말씀, 끝없이 돌보심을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잃어버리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이고요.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십사 장 십삼 절 말씀, 끝까지 견디는 자, 이거 하나만으로 충분한 것 같아요. 인내하는 자, 끝까지 견디는, 이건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끝까지 견디는 자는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어느 교회에?
예. 어느 교회에 줬죠? 이걸 서머나 교회에게 이 부분들을 주었습니다. 아주 칭찬만 받은 교회. 우리도 이러한 말세의 자세를 가지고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우리 코로나 중에서도 어떤 중에서도 우리의 신앙을 놓치지 아니하고 끝까지 이어나가는 주님의 신앙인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